가텍 같은 경우에 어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7월 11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쿠팡을 이 신제품 출시된다는 점을 언급을 해주셔서 앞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종목이 되는데요.
자, 오늘 압축 삼선 종목은요, SM하고요, 오스테오닉하고 DY 이렇게 포함을 좀 시켜봤고요.
네, 하반기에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가텍의 상황을 봤을 때 어제 가텍 마무리와 차익 실현이 나올 것으로 파악됩니다.
아침부터 원전 관련주들이 급등해서 출발을 할 것 같아요. G2파워라든가
G2가 어제 이 치과 관련주 중에서는 거의 이제 대장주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 가텍 같은 경우에는 2등으로
G2파워라든가 그 다음에 뭐 한신기계라든가 보성파워라든가 두산에너빌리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올라와서 이제 시작을 한다, 그죠?
앞서 차익 실현이 나올 것이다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가텍은 어제 한번 보시면
요거는 글쎄요, 아침에 공략을 하기에 좀 부담스럽다, 그죠?
정리 안
원전주들은
네, 가텍 어제 목표가 상향하신 분들 정리해주시고 이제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보수적으로 보겠습니다. 원체 어려운 그 섹터이기 때문에요. 네. 자, SM은 그 엑소하고 문제가 원만하게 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으로 교체하는 게 좋을지 네, 오늘은 아무래도 이 2차전지 유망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영양택의 상당히 유망하네요.
그래서 일봉상 한 3, 4개월 정도 옆으로 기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제 조금 이제 풀리지 않을까 보이네요.
2차전지 이야기 조금 주셨는데
해소가 되면은 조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겠죠.
예상보니까 쿠팡을 뜯어보면
그 다음에 오스테오닉은 이제 의료기기 관련주인데 요 근래 좀 올랐다가 어제 좀 빠졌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석유화학 기업이었다가 전기차 소재 부분에서 매출 과도한 달성하겠다 목표를 가지고 전기차 소재 기업으로의 탈바꿈을 기업이죠.
그죠? 예. 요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의료기기 쪽으로. 그 다음에 DY는 자율주행 칩 관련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모멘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나트륨 배터리에 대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주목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요 세 종목은 그냥 단타가 아니고 스윙 쪽으로 봐지네요.
나트륨 배터리 관련된 하드 여기에 대해서 성장 확대를 추진 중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탄소섬유 기반의 프리프레그, 그다음에 전기차 내장 재생 시 등을 활용을 해서 전기차 경량화를 위한 또한
<clears throat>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전 이슈, 원전 건설, 전력망 공급 확충해야 된다.
것 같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전방방에 따라서 관련주의 이름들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도권 SMR 검토 관련, 원전주 스레드로 갈아타자 트위터 이용자가 트래픽 11%가 감소했다는 소식.
가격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 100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최근에는 그것뿐만 아니라 원전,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된 가능성을 기대해주고 있어서 대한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계속해서 스레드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 포스코 DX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주가 현재 주가 이하는 반면 주가는 되면 매매가는 마무리하고
보도록 하고요. 2차전지 관련주들은 조금 끌고 가세요.
네, 목표가가 27,000원입니다.
손해가 난다고 하더라도.
전고점이 27,800원이었던 올렸을 때 주가 부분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장이네요.
자, 합참, 북측 철회 모든 결과 책임 북측에 있다. 엄정 경고. 윤통은 국빈 방문의 K방산 폴란드 계약 청신호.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요.
짚어주셨고요.
인천항 중고차 수출 질주 사상 최대 50만 대 보인다.
목표가는 27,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11,500원이라는 전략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고차 관련주들도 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다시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아마존이 어제 한국의 초대형 자체 데이터 센터 착공한다는 소식 나와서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 보도록 합니다.
이 함께해
어서 오시고요. 자, 군수송기, 군수품 싣고 우크라 급파, 비살상 무기 추가 지원이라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전 500일인데 젤렌스키는 크림 북쪽 탈환 후에 휴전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재건주 어제 좀 많이 올랐죠. 예, 오늘 좀 쉬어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자, 중국, 미국의 중국 여행 재고 권고에 잘못된 방법이다. 빨리 바로 잡아라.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과기정통부에서 사이동통신 유치에 외국인 지분 제한 완화 검토. 사통 관련주. 그리고 요거 오늘 웹툰 관련주들이 좀 올라올 것 같은데 웹툰 관련주들도 같이 봅니다. 미스터블루 핑거스토리 이런 거, 디스플레이 관련주 이런 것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40초 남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뭐야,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 보면은 역시 뭐 아니나 다를까 스레드 관련주 하고요. 원전 관련주가 깔았다, 그죠? 네, 데이터 센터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시장 개장입니다. 화이팅! 에코프로가 나오네. 에코프로, 에코프로의 에이프로, 신한지주, 한전산업, 우리기술 뭐 이런 것들 다 나온다, 그죠?
오늘 장에서는 특별한 일정보다는 어떤 이야기를 가져올 것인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쏠려 있고요.
2차전지 에이프로 쪽이죠. 2차전지 에이프로 어제 상한가 유신 쪽도 올라와 있고요.
그래도 웹툰 그리고 또 국내에서 새로 원전을 건설할 것인가 이에 상당히 좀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 아침입니다.
클리노믹스, 파인 테크닉스, 윌링스, DY의 테라사이언스, 우진, 레이언스, 상신브레이크, 레이언스, 브레이크,
간만에 미국 증시 올랐는데요. 오늘 우리 증시 훈풍이 조금 연결된 모습 보겠습니다. 유승 알려주시죠. 네, 요즘 날씨만큼 어제 증시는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근래 들어 코스피, 코스닥 계속해서 파란불을 켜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케이사인, LG 일렉이 보이고 있고,
간밤 미증시 상승 마감한 데 이어서 오늘 장은 국내 증시 나란히 빨간불 켜면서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피가 현재 전일 종가 대비 0.75%의 가장 큰 상승 탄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약 19.24포인트가량 상승하면서 2,539포인트 선 지나가면서 오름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역시 원전주 쪽이다, 그죠?
다음으로 코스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사이언스,
코스닥도 오늘 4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되는 모습인데요. 현재 0.86% 상승하면서 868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크로스 저것도 그 스레드 관련주다, 그죠?
전일 종가 대비로는 약 7.22포인트 상승하면서 오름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렇게 날아가 버리면은 조금 애매합니다.
다음으로 수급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의 좀 하방 압력이 가장 큰 요인이었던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였는데요.
자, G2파워가 보이고 있고, 보성파워의 포스코 DX 쪽이 4% 상승, 음량 안내배, 와이즈버즈, 우신 시스템 쪽, 예, 거의 상이네요.
하지만 오늘 양시장이 빨간불 켜고 있는 만큼 이런 수급의 방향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코스피가 0.71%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코스닥이 0.9% 가까이 탄력을 더 키워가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오늘 시장에서 코스피 시작하고 있는 외국인이 흘러가는 가운데 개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G2파워, 데이터 솔루션하고 모아 데이터, 이런 쪽은 음봉 떨어지는 쪽이다, 그죠?
오랜만에 기관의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 또 코스닥은 하지만 개인만이 좀 매수하고 있고요.
보성파워의 우진, 일진파워, 금양, 강원에너지 뭐 이런 것들, 오로스테크하고 뭐 이런 것들, 오로스테크, 오스테오닉, 우신시스템, 와이즈버즈.
오늘까지 외국인과 기관이 나란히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종별 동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지수가 좀 빨간불 켜고 있는 만큼 상승하고 있는 업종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시장 가장 탄력이 강한 섹터는 의류접종 섹터입니다.
아, 와이즈버즈 오늘 음봉 떨어지지 않을까요?
현재 1.15% 강세로 출발하고 있고요.
오늘까지 가면은 조금 에반데.
또 기계 섹터, 의약품 섹터, 서비스업 섹터 역시 나란히 1%대 상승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우신 시스템도 아, 이것도 상이네요.
또 오늘 전기전자 섹터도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죠? 거의. <clears throat>
현재 0.95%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포스코 DX 한신기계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으로 하락 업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업종이 빨간불 켜고 있고요. 하락하고 있는 섹터는 단 4가지 업종만 있는데요.
어디 볼까요?
오늘 운수장비 0.33% 약보합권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그 뒤로 종이목재, 철강금속, 비금속 광물 섹터 역시 나란히 약세로 출발하고 있지만 오늘 시장에서는 종이목재 섹터가 0.7% 가장 크게 빠지고 있습니다.
한전산업도 급등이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랜만에 오늘 코스피 시가총액 탑10 종목군들 대부분 좀 빨간불 켜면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오늘 현대차, 기아 좀 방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기아가 0.4%가량 밀리면서 하락 출발하고 있지만 현대차는 빨간불 켜면서 0.4%의 상승 출발하고 있고요. 또 오늘 시가총액 탑10 종목 가운데서 가장 크게 반등 움직임 나오는 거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번에 화이자에 이어서 노바티스와의 좀 추가 계약 소식이 나왔는데요.
우리 기술 모아 데이터 19%인가요?
오늘 이런 모멘텀 작용하면서 5.4% 강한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예.
또 SK 하이닉스 역시 1%대 강세 움직임 연출되고 있습니다.
오픈베이스 쪽,
오늘 삼성전자 역시 1%가량 상승하면서 반도체 섹터 빨간불 켜고 있고요.
KINX, S넷 안 올라오고, XM 안 올라온다, 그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LG화학 같은 2차전지 테마주들 모두 빨간불 켜고 있지만 반도체에 비해 탄력은 강하지는 않습니다.
성우하이텍, 아, 이거 뭐
오늘 삼성 SDI가 0.5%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웨이버스, <clears throat> 우신 시스템의 데이터 솔루 음봉 떨어지고, 유신, 아, 쫄린다, 그죠?
LG화학과 LG에너지솔루션은 보합권에서 눈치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코스피 시가총액 탑10 종목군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지지부진한 모습인데요.
테라사이언스가 쫄린다, 그죠?
오늘 횡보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코프로비엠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 움직임 이어가고 있고요.
한전산업 22%,
에코프로는 어제 장중에 100만 원 찍은 이후에 하락으로 전환됐는데 오늘도 0.3%대 약세 움직임 띄고 있습니다. 또 LNF 0.2%가량 하락하면서 23만 5천 원 구간 보합권 부근 등락하고 있고요.
그 밖에 오늘 카카오게임즈가 오늘도 3.1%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이번에 MMORPG 게임인 RS를 25일 정식 출시를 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요.
우리 원전주 <clears throat> 못하겠다.
요거가 29,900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코스닥에도 추가 상승하면서 오늘까지 3.5%대 강세 움직임 연출되고 있습니다.
성우하이텍 요거 단타
또 오늘 카카오게임즈가 동반해서 파라믹스 같은 게임주들도 오늘 반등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요.
좀 눌릴 때 하고요. 15000 15,000원.
파라믹스도 오늘장 2.6%대 강세 움직임 연출되면서 50,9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BHI도 원전 쪽이고요.
지금까지 개장 시장 상황 정리했습니다.
중외제약이 JW중외제약 스윙 쪽
네, 빠르게 종목군 돈이 돌고 있습니다. 양쪽 지수 오름세 나타내는데요. 가장 큰 소식은 어제까지 뜨겁게 보도드렸던 스레드 관련 종목에서 이제는 원전 쪽으로 다시 비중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7900. 커세스
따라서 스레드 관련된 종목군들은 YT하고 지수만 살아있고요.
카카오게임즈 <clears throat>
나머지 종목군들 모비데이즈라든지 이쪽은 확실하게 영향을 받으면서 좀 꺾였다라는 점 볼 수 있고, 원전 관련해서 많은 아파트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이슈가 영향을 미치면서 원전주들이 동시다발적인 급등세를 띠고 있습니다.
홈캐스트 황우석 관련주다, 그죠? 에스티아이 홈캐스트 요거 단타.
또 하나 한편에서 IT주 언제쯤 반등 나올까 이 부분 많이들 궁금하셨.
5350으로 하세요.
원하는 기능을 원하는 순간에
오르비텍, G2파워는
자동차는 새로워지를 만나왔습니다.
상인가요? 아직 아니네.
기아.
셀바이오휴먼텍, 셀바이오 휴먼텍 단타로 접근하시고 6050
That inspires. 상한가에 안착을 했는데요. 그러면 오늘 특징주 보겠습니다. 에너지부터 살펴볼까요? 네, 오랜만에 오늘 원전주들에 대한 모멘텀이 나오면서 오늘 일제히 강세 움직임이 띄고 있는데요.
신성이엔지
이번에 정부 쪽에서 SMR 기술개발 사업단을 출범한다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한일 화학
민관 합동으로 6년 동안 4천억이나 투자하겠다는 건데요. 이렇게 SMR 시장에 대한 지원이 나오면서 원전주들에 대한 반응이 가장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개장하자마자 한전산업이 상한가를 도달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한전기계, 우리기술, 지투파워 같은 반도체 종목군들에도 일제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인텍플러스 반도체 현대일렉트릭 이것도 뭐 이수 스페셜 너무 비싸다.
오랜만에 들어오는 소식인 만큼 원전주에 대한 이런 모멘텀 효과가 얼마나 지속이 될 수 있을지 오늘 시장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금량도 너무 높다. 씨.
그렇습니다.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 오늘 경사가 많아지네요.
너무 높은 것들만 다 있다, 그죠?
우리기술, 지투파워, 보성파워텍, 우신시스템, 한전기술에다가 에너토크 우진, 좀 실적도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급등 중이고 또 VI 발전되는 종목도 몇몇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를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종목 위주로 좀 봐야 될지, 원전주들에게 또 어떤 식의 대응 전략 필요할까요?
에스티아이 스윙
일단은 신규 원전 건설 얘기가 나오면서 상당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0300
아무래도 신규니까 저는
웨이버스 성우하이텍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3% 후반대 상승하고 있고, 지금 쪽이 가장 수혜를 입지 않겠느냐.
한신기계.
그리고 한신도 괜찮고 그리고 안전장비 상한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일시적인 조금 좀 놀린 것 같고요.
모아. 아까 모아 들어갔어야 되네. 줌인터넷도 한번 볼까요? 얘는 안 움직인다, 그죠? 오픈베이스 이것도 안 움직이는데.
저는 그리고 뭐 한전기술 이런 대형 업체들, 지투파워까지 이런 업체들이 더 앞으로 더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이.
네. 그러면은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을 하고, 네, 신규 매수는 아니다.
홀딩이죠. 무조건 홀딩입니다.
힐옵틱스의
신규 매수는 저는 두산 에너지로만 좀
그렇죠.
상보 강하고,
예, 아직 뭐
네.
헬롭틱스, 미래나노,
충분히 더 신규 원전에 대한 얘기가 그동안 얘기가 없었는데 이제 계획에 이제 담길 것으로 보고 아무래도 한 번 더 담기면 한 차례 더 시세가 조만간에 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캠은 빠지네.
네. 참고로 어제 추천주가 지투파워였습니다.
뭐 이 정도 할까요?
<laughs> 바로 목표가 도달이 하루 만에 나오네요. 네. 어제 이 종목을 12,260원에 사가지고요. 14,000원 목표가 주셨는데 어제도 5% 정도 상승했고 오늘장 10% 정도 추가 상승을 하면서 바로 터치가 나왔는데요.
한일화학 있죠. 한일화학.
간략하게만 좀 코멘트 해주실까요?
일단은 뭐 이것도 당연히 홀딩입니다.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 실적도 괜찮고 역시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원전 관련 테마 붙으면 오히려 이쪽이 상승 탄력은 더 있다라고
에스엠은 스윙 쪽으로 보시고,
네, 알겠습니다. 상당히 좀 절묘한 추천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어제 사신 분들은 지금 또 든든하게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다음 종목군 넘어가겠습니다.
스윙 109,000원.
그렇다면은 또 스레드 관련된 종목군들은 한 일주일 정도의 시세로 한여름밤의 꿈으로 끝나는 것인가, 이 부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와이즈버즈가 2거래 연속 상한가를 나타냈었죠.
오로스테크 나오고, 디엔스미디어.
지금은 10% 정도 추가 상승하고 일단은 단기에 급등을 해서 두 종목으로 돼 있습니다.
아이, 거래가 너무 없다, 그죠?
오늘 장중에 50일 신고가는 기록이 됐고 현재는 약간은 좀 밑꼬리가 달리기는 하는데 10% 안팎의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한일화학, 이거 안되고, 일신바이오, 유엔젤,
한국정보인증이 또 지분 가지고 있는 업체로서 주목받았었는데 이 종목은 또 바로 꺾입니다.
신덕이,
와이즈버즈 상한가가 풀리니까 다른 종목군들은 또 하락이 불가피한 모습인가 봅니다.
콘텐트리 주마.
한국정보인증은 한 6% 정도 하락하고요. 모비데이즈 이 종목도 8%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지난 금요일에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에 4거래일 만에 하락으로 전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레드 관련된 종목은 시세 이제 꺾인 건가요?
거래가 너무 없잖아.
쉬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폭발적으로 뭐 신규 가입 증가는 조금 이제 주춤할 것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쉬어간다. 네.
거래가 너무 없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얼마만큼 이 가입자들이 계속 사용하고 계정을 사용하고 유지하느냐 거기에 좀 키포인트 맞춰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스레드 관련된 종목군들은 쉬어가는 것 정도, 그래서 향후에 수익을 좀 더 보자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오로스테크 요것도
다음으로는 IT 쪽 보겠습니다.
능률, 키스트,
반도체 어제 AI 반도체 이쪽 가온칩스라든지 많이들 걱정하셨을 텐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형님들이 나서줍니다.
카빙이 올라오고 두산테스나 올라오고
삼성전자 7만 원대는 그래도 회복이 됩니다. 오늘 장에서 며칠인지 6거래일이네요. 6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하면서 현재는 70,300원권 기록합니다. 1.3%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종목도 2% 정도의 상승권 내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하이닉스 개별 호재 있습니다.
마크로젠 이것도 좀 그렇다, 그죠?
비전 프로, 애플에서 만든 공간형 컴퓨팅, 이 비전 프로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만든 디램이 탑재될 가능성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죠. 핑거스토리. 아씨, 9,000주야.
그래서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 한 2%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laughs> 너무하네. 대원미디어도 좀 올라오긴 하는데.
대형주, 중소형주, 반도체는 좀 나눠서 볼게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반등은 의미가 좀 있을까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